저는 오늘 밤 이 집을 떠납니다. 한 달만요. 그리고 제가 돌아오면 예전처럼은 절대 살지 않겠습니다. 냉장고 문에 붙인 메모가 살짝 흔들렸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떨렸고 머리 한켠에서 심장 박동과 똑같은 박자가 쿵쿵 울렸습니다. 며칠 전 응급실 침대 위에서 들었던 심전도 삑삑 소리가 귓속에서 되살아났습니다. 정상 범위보다 높습니다. 당분간 쉬셔야 합니다. 의사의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밤에 캐리어 손잡이를 쥘 수 있겠습니까? 저는 쥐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현관문을 닫았습니다. 저는 스무세 살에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스물여섯, 시부모님은 일찍 자리 잡은 분들이었습니다. 처음엔 모든 게 반짝였죠. 된장국 냄새, 새로 산 전기밥솥의 증기, 주말마다 함께 가던 재래시장. 우리 며느리 손맛 하나는 기가 막히다. 그 말 한마디에 나는 더 좋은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은 곧 내 세상이 됐습니다. 도서관 마감 시간까지 단어장을 붙들던 큰아이는 서울대에 갔고 실험실에서 밤새던 작은 아이는 명문사립에 합격했습니다. 입학 통지서를 펼쳐들던 날 시어머니는 박수를 쳤고 시아버지는 감기 기운이 있다며 기침 사이로 웃으셨습니다. 그날의 웃음은 오래갔습니다. 하지만 오래갈수록 다른 표정도 생겼습니다. 시누이가 결혼하고 아이를 낳은 뒤부터였습니다. 부엌에서 물 끓는 소리 뒤로 작은 한숨이 자주 섞였습니다. 엄마, 형님네는 뭐가 그렇게 술술 풀려. 우리 집은 왜 이렇게 꼬일까? 운도 실력이라지만 너무하잖아. 문틈 사이로 낮은 목소리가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눈에 보이지 않던 먼지가 점점 떠올랐습니다. 마치 햇빛에 드러난 미세한 입자처럼 사소한 말끝이 가시처럼 살결을 스쳤습니다. 여든이 넘어가며 시부모님은 예민해지셨습니다. 국간이 왜 이렇게 세니? 너 네가 우리 위에 있는 줄 아냐? 애들 잘 키웠다고 티는 좀 내지 마라. 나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다음엔 더 싱겁게 끓일게요. 죄송합니다. 그 말은 사과였지만 속뜻은 제발 그만하세요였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말 해본 적 있으신가요? 입술은 웃는데 속은 부서지는 말. 시누이는 자주 들렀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내 없을 때 더 오래 있었습니다.
그 뒤로 시어머니 입에서 낯선 말이 튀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너희 아버지 약을 늦게 줬다며. 시누이가 봤대. 제가 날짜와 시간대로 미리 포장해놨어요. 간호사도 체크했고요. 너는 왜 맨날 증거 타령이니? 우리가 도둑이니? 그 말에 나는 물 한 잔을 들이켰지만 목이 더 말랐습니다. 비가 잦던 사월의 저녁, 계단에서 일이 났습니다. 쓰레기를 버리러 나갔다던 시아버지가 미끄러져 굴러떨어진 겁니다. 아버지. 차가운 바닥에 퍼진 신음, 손등에 피 대신 퍼렇게 번지는 멍 일일구, 씨티, 입원 수속. 병실의 하얀 형광등 아래에서 한 달을 살았습니다. 새벽엔 온수수건, 아침엔 혈압 체크, 점심엔 재활, 저녁엔 약 복용 확인. 내 손등은 소독액에 갈라졌고 손가락 끝은 늘 얼음같이 차가웠습니다. 그래도 가족이니까 했습니다. 한 달 후 퇴원. 집 문을 열자마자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국 냄새가 왜 이렇게 독하니? 나는 불을 낮추고 아버지 약을 시간표대로 챙기고 빨래를 돌렸습니다. 밤이 깊어갈 무렵 시누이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엄마가 너 때문에 더 힘들대. 형님, 왜 이렇게 불편하게 구니? 나는 문장들을 지웠다가 다시 쓰고 결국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날만은 넘어가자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하지만 사흘 뒤 아주 작은 불씨가 폭발했습니다. 수건 개는 방식. 내가 왜 우리 집을 내 방식대로 휘두르니? 시아버지가 덧붙였습니다. 우리가 내 집 식모냐? 그 단어가 심장을 딱 하고 때렸습니다. 식탁 위에 흩어진 쌀알들, 다림질 김에 데인 손가락, 밤마다 허리를 펴지 못해 서 있는 내 그림자들이 한꺼번에 머릿속으로 우르르 밀려왔습니다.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나는 삼켰습니다. 그 밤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드디어 몸이 나를 멈춰 세웠습니다. 눈앞이 번쩍했습니다. 귀에서 바람소리가 났고 심장이 목까지 뛰어올랐습니다. 손이 덜덜 떨리고 말끝이 자꾸 끊겼습니다. 여보, 숨이 가빠. 남편이 내 어깨를 잡았습니다. 혈압기는 숫자를 미친 듯 올렸고 휴대폰의 백십구가 빨갛게 빛났습니다.
응급실 특유의 냄새, 차가운 청진기의 금속 감촉, 커튼 사이로 스며드는 다른 환자의 신음. 의사가 낮고 단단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고혈압 위기입니다. 스트레스가 컸던 것 같아요. 며칠은 입원해서 안정해야 합니다. 이 상태로 무리하시면 위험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이상하게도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아, 이제라도 멈추라는 신호구나. 병실에서 사흘을 보냈습니다. 새벽마다 간호사가 팔을 조심스레 감싸 혈압을 쟀고 점심엔 영양사가 소금을 줄인 국을 가져왔습니다. 남편은 매일 퇴근 후 초록색 병문안 스티커를 가슴에 붙이고 왔습니다. 미안해. 그는 그 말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당신 중간에 서 있었지. 근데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눈 감았어. 그래야 덜 복잡할 줄 알았어. 덜 복잡해졌니? 아니. 더 엉망이 되었지. 침묵이 길었고 심전도의 삑소리가 그 사이를 메웠습니다. 퇴원하던 날 의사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집으로 돌아가시겠지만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몸은 같은 신호를 다시 보냅니다. 스스로를 먼저 보호하세요. 의사의 말은 단단한 돌처럼 가슴에 들어앉았습니다. 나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현관 신발장 앞에 수건이 뒤엉켜 있었고 싱크대엔 그릇이 하얗게 쌓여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말했습니다. 고작 사흘 쉬고 그렇게 유세를 떨어. 시아버지가 덧붙였습니다. 너 있든 없든 우리 사는 건 똑같더라. 그 순간 내 손끝에서 힘이 빠져나갔습니다. 의사의 말이 귓가에서 다시 울렸습니다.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몸은 같은 신호를 보냅니다. 그날 밤 나는 결정했습니다. 도망이 아니라 삶 쪽으로 옮겨 서기로. 나는 캐리어를 꺼내 옷을 넣고 약 상자와 보리차, 시부모님 돌봄 매뉴얼을 책상 위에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전화번호 목록, 응급 연락체계, 방문 요양센터 스케줄, 장보기 카드와 비밀번호, 병원 예약표 모두 파일에 끼워 거실 테이블 중앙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메모를 한 장 붙였습니다. 저는 한 달간 제주로 갑니다. 아버지 약 시간표는 벽 달력에 표시했고 어머니 무릎 온찜질은 밤 아홉 시입니다.
급한 일은 일일구, 다음은 남편에게. 생활비와 장보기는 남편과 시누이가 상의하세요. 저는 돌아올 겁니다. 하지만 예전 방식으로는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현관문을 닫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조용한 소리가 났습니다. 해방과 두려움이 섞인 낯선 소리. 제주에서 처음 일주일은 거의 잠만 잤습니다. 바람이 귓바퀴를 스치고 파도가 창틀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으며 나는 하루에 두 번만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남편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엄마가 울었어. 아버지는 내가 부르는 줄 알고 자꾸 방문을 봐. 내가 하던 일을 우리가 나눠 하려니 생각보다 많아. 약 시간은 놓치지 말고 목욕은 미끄럼 방지 깔아. 밤엔 무드등 켜고. 알겠어. 매뉴얼대로 할게. 둘째 주엔 남편의 메시지 톤이 달라졌습니다. 내가 없으니 집이 멈추네. 시누이가 왔다 갔다 하는데 말만 많아. 오늘은 아버지 재활같이 했어. 숨이 찼어. 근데 손잡이 잡는 법 배웠다더라. 나는 바다를 보며 가만히 호흡을 가다듬었습니다. 여러분, 떠나보면 남은 사람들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맥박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도 보입니다. 셋째 주 시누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형님, 솔직히 이건 너무하잖아요. 엄마가 쓰러지면 어쩌려고. 지금 스피커폰이니? 어응. 그럼 잘 들어. 내가 했던 일을 한 달 동안만 나눠서 해. 약, 식사, 세탁, 병원, 목욕. 그 다음에 이야기하자. 전화를 끊고 나는 내 마음의 캐리어를 열었습니다. 무거운 것들을 꺼내 해풍에 말렸습니다. 미움, 억울함, 그리고 습관처럼 삼키던 사과. 대신 가벼운 것들을 넣었습니다. 나의 이름, 나의 시간, 나의 기준. 넷째 주의 끝, 남편이 제주로 내려왔습니다. 공항 의자에 나란히 앉아 그는 오래 조용했습니다. 여보, 우리 바꾸자. 어떻게? 돌봄을 표준으로 만들자. 약과 식사, 병원 스케줄을 달력에 명확히 적고 서로 체크하자. 장보기와 비용은 공동으로 기록하고 영수증은 한 곳에 모으자. 내 시간은 건드리지 말자. 매일 오전 한 시간, 밤 한 시간은 내 시간이야. 방문 요양과 간병, daycare를 상시로 신청해서 우리가 번갈아 숨 쉴 구멍을 만들자. 그리고 매년 한 달은 내가 쉬자. 무조건. 그는 말을 멈췄다가 낮게 덧붙였습니다.
우리 내 목소리를 회의의 중심에 두자. 시누이도 반드시 앉히고 그동안 오간 말과 오해를 테이블 위로 꺼내자. 숨기지 말고. 그의 말은 번호를 매기지 않았지만 하나하나가 내 안에 질서 있게 놓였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하자. 그리고 기억하자. 난 며느리 이전의 사람이라는 걸. 집으로 돌아온 날 거실 공기가 낯설게 맑았습니다. 시아버지는 소파에 곧게 앉아 있었고 시어머니는 두 손을 무릎 위에 포개고 있었습니다. 남편과 시누이가 마주 앉았습니다. 나는 테이블 위에 파일을 올려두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서로 끊지 말고 끝까지 듣는 걸로 합시다. 숨들이 천천히 들이켜졌습니다. 나는 천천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스무 살부터 이 집 사람이었습니다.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죠. 하지만 저는 이 집을 우습게 여긴 적이 없습니다. 다만 너무 오래 제 자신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시어머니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내가 너무 완벽해 보여서 내가 작아지는 기분이었어. 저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많이 해왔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많이에는 제가 무너진 날들도 포함됩니다. 며칠 전 병원에 누워 있었을 때 의사가 그러더군요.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몸은 같은 신호를 보냅니다. 이제 우리 환경을 바꿉시다. 내 말이 끝나자 남편이 준비해온 노트를 펼쳤습니다. 그는 항목을 나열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한 문장씩 읽었습니다. 우리의 돌봄은 모두의 일이다. 약과 식사, 병원과 목욕은 달력으로 공유한다. 돈의 흐름은 공동계좌와 장부로 투명하게 남긴다. 아내의 개인 시간은 매일 확보한다. 누구도 침범하지 않는다. 외부 지원은 미리 신청해두고 지치기 전에 쓴다. 그리고 우리는 말로 상처 주지 않는다. 오해가 생기면 모여서 기록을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푼다. 그의 목소리가 마지막 줄에서 약간 떨렸습니다. 우리는 다시 사람으로 만난다. 정적. 그리고 시아버지의 낮은 기침. 내가 없던 한 달 나는 숟가락을 들다 내 발소리를 기다렸어. 계단 손잡이를 잡는 법을 내가 이제 알았다.
미안하다. 우리가 틀렸다. 시어머니의 눈이 붉어졌습니다. 미안하다. 정말로. 내가 좋은 며느리였다는 걸 내가 없으니 알겠더라. 시누이가 숨을 들이켰다가 내뱉었습니다. 나도 미안해. 엄마 힘든 거 보며 감정이 앞섰어. 말이 지나쳤어. 배울게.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과 고맙습니다. 이제부터는 방법을 바꿔봅시다. 말이 아니라 생활로. 그날 오후 벽 달력에 색깔 펜으로 약과 식사, 병원 스케줄을 적었습니다. 싱크대 옆 서랍엔 영수증을 모으는 투명 파일을 넣었고 냉장고 문엔 장보기 목록을 붙였습니다. 거실 탁자 한쪽엔 작은 타이머와 혈압기를 올려두었습니다. 저녁 무렵 시어머니가 조심스레 묻습니다. 오늘 멸치볶음은 머리 떼고 할까, 그냥 할까? 아버지가 곤란해시겠대요. 시아버지가 웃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가 할게. 그 씩씩한 말 한마디가 집안을 둥글게 데웠습니다. 주말엔 보건소 낙상 예방 교육을 함께 받았습니다. 욕실 손잡이 위치를 확인하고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밤에는 무드등을 켰고 복도엔 작은 벨을 달았습니다. 돌아오는 길 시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네게 가르치려 들지 않을게. 내가 우리 선생이야. 나는 웃었습니다. 아버지, 같이 배우는 거예요. 시누이는 요일을 정해 반찬을 맡아왔고 때로는 늘어지고 때로는 싱거웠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다음엔 조금만 더 짭짤하게 해볼까? 훈수는 간단했고 비난은 사라졌습니다. 남편은 저녁마다 설거지를 했습니다. 물 흐르는 소리가 음악처럼 길게 이어졌습니다. 그 소리 속에서 나는 한 번도 누려보지 못한 내 시간을 가졌습니다. 책 한 장, 산책 한 바퀴, 아무데도 속하지 않는 한숨. 그리고 어느 날 밤 시어머니가 방문을 살짝 열었습니다. 자니? 아직요. 그때 너 병원에 누워있을 때 내 마음이 부끄러웠어. 다시는 그런 말 안 할게. 내가 우리 집을 살렸어. 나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어머니, 함께 산 거예요. 앞으로는 더 잘 살아봐요. 제대로. 봄이 다시 깊어졌습니다.
창문을 열면 바람이 부엌 수건을 살짝 흔들고 식탁 위 유리컵에 햇빛이 반짝였습니다. 나는 서랍에서 작은 노트를 꺼냈습니다. 표지엔 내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나를 잃지 않기. 마지막 장에 새로 썼습니다. 좋은 며느리는 착한 며느리가 아니라 건강한 사람이다. 건강한 사람은 떠날 줄 알고 돌아올 줄 안다. 그리고 돌아와서는 삶의 규칙을 말이 아니라 생활로 보여준다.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늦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미안해. 그리고 가장 늦게 듣는 말이 있습니다. 고마워. 그 두 마디가 오늘 우리 집에 도착했습니다. 나는 알고 있습니다. 이제야 진짜 함께 살기 시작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그 밤의 문손잡이 감촉을 기억합니다. 차갑고 단단했지만 밀자마자 조용히 열렸습니다. 나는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내 자리로, 그리고 우리의 자리로 옮겨 선 것입니다. 이제 저는 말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우리 같이 삽시다. 대신 제대로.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제대로. 그 말이 밥 냄새처럼 집안에 은근히 번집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당신의 혈압이 오르고 마음이 타들어가나요? 그렇다면 오늘 마음의 캐리어를 한번 열어보세요. 무거운 걸 꺼내고 필요한 걸 채워 당신의 한 달을 적어두세요. 떠나는 용기가 결국 돌아올 힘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분명하게 말하게 될 겁니다. 나는 좋은 며느리였고 앞으로는 더 좋은 나로 살겠습니다. 처음 차갑던 문손잡이 앞에서 물었습니다. 이 밤에 캐리어 손잡이를 쥘 수 있냐고. 이제 답합니다. 쥘 수 있습니다. 떠남은 도망이 아니라 돌아올 힘을 기르는 시간이었다고. 그날의 캐리어는 달력이 되었습니다. 색 연필로 그은 얇은 선들이 약 시간이 되고 밥이 되고 서로를 향한 예의가 되었습니다. 바람 앞에 촛불 같던 마음은 서로의 규칙을 등불 삼아 흔들리되 꺼지지 않는 불이 되었습니다. 혹시 지금도 가슴이 쿵쿵 뛰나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며느리이기 전에 한 사람으로 서려는 용기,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당신의 작고 단단한 한 걸음이 집안의 공기를 바꿉니다. 오늘 아주 작게 시작해보세요. 부엌 달력에 네 시간 한 칸을 먼저 비워두고 약식사병원 메모를 한 줄로 정리해보세요. 말로 상처 주지 않겠다는 약속 문장을 냉장고에 붙이고 가족이 얼굴을 보고 말하는 시간을 잡아두세요. 혈압기 옆엔 숨 고르기 일 분을 적은 포스트잇을 얹어두면 충분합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의 작은 등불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집에도 오늘 따뜻한 변화가 켜지길 바랍니다.